포항시를 대표하는 기업이자 세계적인 2차전지 소재 기업인 에코프로가 포항블루밸리 국가산단에 역대 최대 규모의 양극 소재 생산 신설 투자를 진행합니다. 13일 포항시와 경북도는 포항시청 대회의실에서 에코프로와 2조 원 규모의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식에는 이강덕 포항시장을 비롯해 이철우경북도지사, 백인규 포항시의회 의장, 박용선 경북도의회 부의장, 송호준 에코프로 대표이사, 지대하 에코프로 BM 부사장, 유관기관 관계자 등이 참석했습니다. 에코프로는 이번 MOU 체결에 따라 블루밸리 국가산단 내 21만여 평 부지에 오는 2028년까지 2조 원 규모의 투자를 추진해 원료, 전구체, 양극재 등 2차전지 양극 소재 일관 생산 공장인 에코프로 블루밸리 캠퍼스를 건립할 계획입니다. 올해 하반기부터 착공을 시작해 2025년 하반기 생산 공장 가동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1천여 명 이상의 신규 인력이 고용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는 경북도와 포항시에서 단일 투자로는 사상 최대 규모로 연간 18만 톤 수준의 양극재 생산 능력을 보유한 에코프로는 이번 투자를 시작으로 오는 2028년까지 양극재 생산 능력을 71만 톤으로 확대한다는 계획입니다. 지난 2017년부터 현재까지 포항 영일만 산단에 2조 9천억 원 규모의 투자를 진행 중인 에코프로는 세계적으로 유일하게 원료, 전구체, 양극재, 리사이클링까지 전주기 value chain 수직 계열화를 갖춘 에코배터리 포항 캠퍼스를 구축하고 있으며 블루밸리 캠퍼스의 확장을 통해 명실상부한 글로벌 양극 소재 생산기지로 자리매김할 계획입니다. 포항 지역에는 에코프로, 포스코퓨처엠 등 선도기업을 중심으로 오는 2030년까지 양극재 연산 100만 톤까지 생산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되며 이는 세계 양극재 수요량 605만 톤의 16.5%를 차지는 규모입니다. 또한 양극재 이외 2차전지 소재 생산량도 연산 120만 톤 이상으로 크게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투자를 통해 포항시는 국내 최고의 2차전지 선도도시로 위상을 공고히 하고 글로벌 배터리 허브 도시로 한 단계 더 도약하게 됐습니다. 국내 최대 규모의 양극재 생산 능력을 구축한 포항시는 2차전지 특화단지의 최적지로 평가받고 있으며 국가첨단전략산업 특화단지 지정 공모에 유리한 고지를 선점하고 2차전지 특화단지로 선정되기 위해 경북도와 함께 전력을 다할 예정입니다.
2차 전지와 관련해서 2조가 한 번에 투자되기는 오늘 하는 에코프로의 협정이 최초입니다. 역대 최초입니다. 그것은 우리 포항이 2차전지 특화단지로 지정되기에 가장 좋은 조건이라는 것을 객관적으로 증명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2030년까지 포항은 총 14조 원의 자금이 투자가 돼서 2차전지 산업이 우리 지역의 가장 중요한 산업의 하나가 될 것입니다. 일자리 창출은 물론이고 우리나라 국가 첨단 전략 산업 기지로 발돋움해서 우리 포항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전체를 살리는 그런 지역이 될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앞으로 우리가 2차전지 산업의 실질적인 메카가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관련된 생태계를 잘 맞춰줄 필요가 있습니다. 에너지 공급이라든지 용수 공급이라든지 폐수 처리 문제라든지 또 그 다음에 인력 공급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우리나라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경쟁력 있는 그러한 체계를 갖출 수 있도록 모든 행정력을 총집중을 해서 포항의 2차전지 산업이야말로 나라를 새롭게 먹여 살리는 신성장 산업이다 하는 그런 것이 될 때까지 더 열심히 해내겠습니다. 2016년까지는 포항의 수출 품목이 대부분 철강이었습니다. 이제 2017년 이후에 현재는 이 2차전지 부분이 한 24, 5%로 점하고 있습니다. 추후에 특화단지가 지정이 되고 또 우리가 계획된 투자가 되면은 철강 산업을 훨씬 뛰어넘는 그런 산업기지로 될 것입니다.
포항이 이제 배터리 특구였고 앞으로 배터리 특화 단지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 이 배터리 가능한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에서 최고 단지를 만들어서 4차 산업혁명에 대비하는 그런 의미가 있다 생각하고, 또 더한 것은 이 기업들이 들어와서 제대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행정적으로나 재정적으로 지원해주는 역할이 우리 지방정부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우리 경상북도에 들어오는 기업들이 마음 놓고 기업 활동을 펼치고 또 세계로 뻗어나가는데 우리가 뒷받침을 해드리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배터리 산업 같은 게 말씀 좀 해주십시오.
배터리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에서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4차 산업혁명에는 배터리의 혁명이 일어나야 되는데, 우리 도에서는 재정적으로 또 행정적으로 지원할 뿐만 아니라 R&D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정부와 힘을 합쳐서 R&D도 지원해주고, 또 기업들이 들어오면은 세금 문제나 이런 것들도 적극적으로 뒷받침하겠습니다. 제가 여러 가지를 점검해 봤을 때 2차 전지 특화 단지가 우리 포항에서 안 되는 것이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준비에 철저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미 그 포항 영일만 산단에 투자를 약 2조 9천억을 해왔고 거기에 capa를 약 15만 톤 정도 capa를 해서 잘 운영을 해왔고요. 저희는 이제 투자 경쟁력이 가장 중요한 사업이라서 그 투자에 대한 최적지를 찾는 것이 중요한데, 블루밸리 산단은 저희 포항 영일만 산단과 가까이 있고 저희가 그동안 포항시와 경북도로부터 많은 지원을 받아왔고요. 그리고 그래서 포항에서 이런 사업을 계속한다는 거에 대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면을 고려해서 포항 블루밸리 산단을 최종 저희 그 넥스트 다음 캠퍼스로 결정을 했습니다. 네, 뭐 언론에 많이 보도됐지만 저희가 이제 포항 블루밸리 산단을 포함해서 이제 해외 헝가리, 캐나다, 퀘벡 이렇게 해외 투자까지 확장할 예정이고요. 앞으로 지금 현재 저희가 이제 18만 톤 capa인데 매년 약 10만 톤 이상의 양산 capa를 늘려나갈 계획입니다. 그 이제 국내에서 약 한 40만 톤 이상, 그리고 헝가리에서 약 20만 톤, 미주 지역에도 약 10만 톤 이상, 이렇게 해서 2027년에는 약 70만 톤 정도의 capa 또는 그 시장 상황에 따라서 그 이상도 투자를 늘려나갈 계획입니다.